준수. 난 의심을 만회하면 그뿐이야. 하지만 넌 영원히 적일 수밖에 없는 인간이지. 딸을 가진 아버지로도 BY의 사장으로도 넌 인정할 수 없는 인간이니까.
그걸 알려주게 부르셨습니까?
아니, 내가 모시는 상사에 대한 충정 때문이지. 너 같은 놈을 회사에서 마주쳐야 하는 그분의 고통을 어떻게든 덜어드리고 싶거든.
만약 그 말이 진심이라면 사장님께서 제가 드리는 고통만을 감당하게 해주십시오. 이한서 씨까지 그 어른께 고통을 드리는 일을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.
그 입맛이 없다고 그냥 굶으시면 큰일 나요, 형님. 아, 우리 나이 때는 자꾸 끼니 건너뛰면 <laughs> 병 생긴다고요, 병. 저 그러니까요, 요 앞에 저 한정식 집에 가서 아주 얼큰하게 매운탕 한 그릇 하시자고요.
그냥 사내 식당 가서 간단하게 먹자고.
아이가 그러지 마시고. 공준수 씨.
네.
이거 점심 안 했으면 같이 가서 먹지.
아닙니다. 전 일이 있어서.
아, 일 열심히 하는 건 내가 잘 알지만 밥은 먹어가면서 <laughs> 해야지.
같이.
예, 예. 예. 그래, 그럼.
아니야. 진통제로 되겠어?
응, 고마워.
촬영하기 힘들 것 같으면.
아니야. 약 먹으면 괜찮아질 거야.
어린애가 무슨 그렇게 두통이 심하냐?
어린애는 두통도 없어야 돼?
너 아까 전철 타고 오면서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한 거야? 내가 말 시켜도 못 듣고 계속 생각에 빠져 있었잖아.
그런 게 좀 있어.
그러니까 그런 게 뭐냐고.
난 오빠가 말하기 싫을 것 같은 건 묻지 않았다. 그러니까 오빠도 그래주면 안 돼?
너 좀 심각해 보인단 말이야.
그럼 더 묻지 말아줘야 하는 거라고.
수고 많았어. 계속 고생하고. 이야, 진심이 통하긴 하나 본데요. 저번에 검사님이 대신 차에 받치면서 구해준 진용석이요. 윗선까지 불어서 결국 짝퉁 조직 하나 일망타진했답니다.
다행이네요.
그렇다고 또 차에 뛰어들고 그러지 마십시오. 어? 왜 퇴근 안 하고 다시 들어와?
신주영 씨가 야식 주문하실 거 없냐고 물어봐 달라고 해서요. 검사님, 없다고 딱 끊으셨다면서요?
아, 정말 왜 그러세요? 본인만 먹기 싫으면 답니까? 제 입은 입도 아니냐고요.
한 1년쯤 외국에 나서 공부 좀 더 하고 오면 안 되겠냐?
아버지,
지금은 네 감정이 전부인 것 같지만 조금만 떨어져서 보면 다르게 보일 수가 있어.
그런 걸로 달라질 감정이었으면 시작 단계에서 끝냈을 거예요.
그래, 네 첫정이기도 하고 동정심도 어느 정도 작용을 했을 거고.
힘들게 살아온 사람인데 제가 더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안쓰럽긴 하지만 저 동정심 때문에 버릴 수 있는 감정을 끌어안고 있진 않아요.
난 네 애비야. 내 딸이 소중한 인생을 그런 놈 때문에 허비하는 걸 보고만 있을 수는 없어.
제 인생이 너무 소중해서 그 사람이어야 하는 거예요. 저 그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 제 인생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면서 살았어요. 새엄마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고깝고 미워서 사랑 같은 건 거들떠보지도 않고 살았다고요. 일에 제 전부를 걸고 일로 성공해서 제가 포기한 모든 걸 보상받고 싶었어요. 그래서 사람다운 감정이 없다며 크레믈린이니 아수라 백작이니 사람들이 뒤에서 수군거리는 걸 들으면서도 저 그냥 무시하면서 살아왔어요.